네, 반갑습니다. 대박날티비입니다. 엑셀 툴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팔백팔십칠 회 시작했습니다. 아, 이것은 제가 이제 엑셀 툴로 그동안 분석해서 구매한 것들의 이제 기록입니다. 이게 빨갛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가 나왔던 번호입니다. 이것을 매주 한 주에 만원, 만원 삽니다. 만원. 제가 이거하고 또 이제 흐름 분석이라고 또 해가지고 여기서 다섯 게임, 그리고 흐름 분석에서 다섯 게임에서 만원치 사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매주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다가 지금 이 분량이 너무나 늘어나서 지금 이제 당첨되면 당첨된 것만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었다고 그냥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참고하시고, 예, 그냥 참고만 하시는, 참고만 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그 분석하고 하는 거는 따라 사시기보다는, 예, 보시, 딱 보시면 견적이 나오죠. 예. 그 재미로 보시기 바랍니다. 예, 물론 저는 이제 기대를 하죠. 제가 분석 툴을 만들어서 분석을 해서 하는 거니까 당첨되면 기대를 하지만, 예, 이건 이제 당첨 내역입니다. 제가 어, 분석해서 구매한 것들 중에 이제 당첨된 것들, 당첨됐던 것들만 모아놨습니다. 팔백칠십삼 회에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팔백칠십일 회에 오 등, 팔백육십오 회에 오 등, 그리고 팔백오십사 회에 오 등. 예, 고맙습니다. 예, 산토리 위스키님. 팔백오십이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사십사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사십삼 회에 오 등 두 개, 팔백삼십팔 회에 사 등, 팔백삼십칠 회에 사 등, 팔백삼십오 회에 오 등, 칠백팔십팔 회에 오 등, 그리고 칠백팔십 회에 오 등, 칠백칠십팔 회에 오 등, 칠백칠십오 회에 오 등, 칠백육십이 회에 오 등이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칠백사십일 회에서부터 엑셀 툴을 예, 완성해서 번호 추출을 시작했습니다. 어, 예, 그렇고요. 네, 엑셀 툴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일 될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대박날티비를 검색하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는 제가 이번 주 그 엑셀 툴에서 분석한 번호들을 기록하는 곳입니다.
파일 A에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번호는 보이는 그 번호 여섯 개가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입니다. 이게 이제 팔백팔십육 개까지 이렇게 데이터 값이 이렇게 딱 취합이 돼요. 그럼 이걸 이제 기록을 남깁니다. 이거 자체가 하나의 또 하나의 데이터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한 주 한 주씩 이렇게 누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값들하고 비교를 해서 이제 발생 확률이 있는 번호를 추출해내는 겁니다. 예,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 주 파일 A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삼십이 번, 이십삼 번, 십오 번, 십 번, 팔 번, 십팔 번입니다. 다음 파일 B, 예, 파일 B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는 여섯 개가 이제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데이터가 이렇게 쭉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이번 주 파일 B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이 번, 이십삼 번, 삼십 번, 이십일 번, 십이 번, 사십사 번입니다. 다음 파일 C. 이번 주, 예, 여기 이제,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파일 C에서 이번 주에 추출된 번호고요. 음.
네, 이번 주 파일 C에서 추출된 번호는요, 이십사 번, 삼십이 번, 사 번, 이십일 번, 십팔 번, 이십이 번입니다. 추천번호요. 아, 그건 좀 어려운데요, 제가 추천하기가. 자, 흐름 분석도 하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죠. 예. 예. 아, 이렇게 됐고요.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